네. 자, 문제에서 이등변 삼각형을 줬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을 이용해서 푸시면 되겠죠. 자, 삼각형 ABC가 이등변 삼각형이면 뭐 어렵지 않고 같다고 했으니까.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를 A라고 놓으면 여기가 A 이렇게 되시겠죠. 자, 뿐만 아니라 보면 요거는 이제 A로 표시할 수 있는데 요 각도. 자, 요 각도를 보면 이제 180에서 2A를 빼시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인데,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은 이제 항상 위치를 잘 파악하시면 돼요. 잘 파악하시면 되겠어요. 자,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. 자, 요거는 하나 건너뛰고 그 다음 내각이야. 하나 건너뛰고 그 다음 내각. 여기하고 여기가 같아. 그럼 180 마이너스 2A 요렇게 처리하실 수가 있겠죠. 자, 그리고 이제 살펴보건대, 자, 삼각형 PCB 요거의 외곽이 지금 A가 되는 거지, 그지? 그럼 외곽은 나머지 두 내각의 합과 동일한 거니까, 자, 45도하고 180 마이너스 2A하고를 더하게 되면 A가 튀어나오게 되겠죠. 자, 요거 이제 우변으로 이항하게 되면 요거 이제 3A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계산 한 번만 좀 해드리도록 하겠어요. 자, 요거랑 요걸 이게 더하지 말고 그냥 3으로 나눠버릴까? 계산하기가 불편하네. 자, 요거 3으로 나누자, 양변에. 그럼 3 나누면 여기 60이죠. 3 나누게 되면 여기가 15가 되는 거니까, 따라서 A는 얼마가 되겠어요? 75도가 되는 걸 이제 아실 수가 있겠어요. 자, 75도. 그럼 여기가 75도네. 네, 75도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요 사각형을 보면 요게 지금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죠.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특징은 마주보는 각, 즉 대각의 합이 얼마가 되는가? 180이 되겠지. 여기가 180. 그럼 180에서 75도만 빼게 되면 내가 구하고 싶은 요 각도를 아실 수 있게 된 거니까 180에서 75도 빼서 105도라고 답하시면 되겠어요.